오늘 본문 말씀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말씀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아주 참 깊이 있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을 천국 비유장이라 그럽니다. 천국 비유장. 우리 복습을 합시다. 마태복음 십삼 장이 무슨 장이라고요? 천국 비유장. 예수님이 천국에 대해서 일곱 가지 비유를 마태복음 십삼 장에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십삼 장에만 일곱 가지 비유가 나옵니다. 그 중에 이 십삼, 삼십일 장, 삼십이 장이 겨자씨 비유, 그리고 누룩 비유, 두 가지 비유가 들어있는데 삼십일 절 제가 읽겠습니다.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니라. 천국을 겨자씨에 비유했습니다. 겨자씨 하면 잘 모르시지요? 담배씨만큼 아주 작은 씨입니다. 하게 여러분이 담배씨를 안 봤으니까 또 모르겠지요? 담배씨가 아주 훅 불면 날아가는 아주 작습니다. 겨자씨가 담배씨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그냥 불면 날아가는 씨인데 이게 땅에 심어 놓으면 싹이 트고 뿌리 내리고 뻗어서 큰 겨자나무가 큽니다. 거기에서 사람들이 쉬기도 하고 새들이 깃들이기도 하고 큰 나무가 된다. 천국을 그렇게 겨자씨에 비유했습니다. 천국이 한꺼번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조그마한 겨자씨가 싹이 트고 뿌리 내리고 뻗어서 큰 나무가 되듯이 천국도 그렇게 자라나는 것이다. 그리고 우리가 신강두레교회가 대표적이지요. 작년 사월 달에 우리 신강교회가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교회가 지금 생존이 어려운 때였는데 우리 두레교회 신강교회가 합쳐가지고 그 어려운 시기에 코로나 십구의 중국 폐렴 시기에 힘드는 때인데도 우리 교회는 계속 조금씩 조금씩 자라서 이렇게 많이 모일 수 있게 됐습니다. 겨자씨가 자라는 것과 꼭 같은 거이지요. 앞으로 이제 코로나 십구가 지나가고 좋은 세월이 오면은 우리 최동묵 당회장, 당회원들 이끌고 온 교인들이 힘을 합쳐서 겨자씨가 큰 겨자나무가 되어서 사람들이 안식을 누리듯이 그런 좋은 교회로 번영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나는 그걸 확신합니다. 꼭 그렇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빨리 부흥하는 것도 위험합니다. 조금씩 조금씩 꼭 겨자씨가 자라듯이 그저 한 주일에 한두 가정, 한 달에 한 열 가정, 뭐 열에 차근차근 불어나야지 뻥튀기듯이 꽉 늘어나 놓으면은 나중에 뿌리 약한 나무와 같아서 바람 불면 뭐 넘어지는 거지요. 자, 삼십삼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삼 절은 누룩 비유입니다. 우리 한번 소리내서 같이 읽겠습니다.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밀가루 반죽을 해가지고 밀가루 서말을 밀가루 서말을 반죽해가지고 거기에 누룩을 넣습니다. 누룩이 부풀게 하지요. 그래서 크게 부풀어져 가지고 아주 그렇게 음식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천국을 밀가루에 넣어서 밀가루가 부풀게 하는 누룩과 같아. 요즘 뭐 효모, 이스트 그렇게 말하지요. 누룩 비유입니다. 비슷한 비유가 이사야서 십일 장입니다. 이사야서 십일 장 우리 다 같이 찾겠습니다. 이사야 십일 장은 영감이 넘치는 대단한 장입니다. 이사야서 자체가 육십육 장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영적 그런 깊이가 넘치는 책이 이사야서입니다. 성경 육십육 권 중에서 영적 상상력이 가장 깊은 책이 이사야서입니다. 그 중에서도 십일 장이 가장 영감이 넘치는 십일 장이 대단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영적 상상력을 아주 높여주는 장이 이사야서 십일 장입니다. 십일 장 일 절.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여러분, 이새는 누군지 아시지요? 다윗 왕의 아버지가 이새입니다. 그래서 이새의 줄기에서 이 말은 다윗 왕가의 왕통입니다. 왕통. 이새의 줄기에서 다윗 왕가의 왕통에서 한 싹이 난다. 이 복음적으로는 나중에 태어나실 메시아 그리스도를 예언하는 부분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언젠가 한 싹이 난다. 싹이 얼마나 미미합니까? 미미하지만은 힘이 있습니다. 내가 이 금년 봄에 산에 등산을 하다가 아주 감동받은 게 있습니다. 우리 두레수도원 뒷길에 길가에 쑥이 많이 납니다. 쑥이 하도 탐스럽게 나길래 잠깐 살폈더니 돌 하나가요, 이렇게 공중에 떠 있는 거예요. 돌이 한쪽은 이렇게 땅에 있는데 이쪽이 돌이 공중에 떴어요. 그래서 웬일인가 하고 들춰보니까 쑥이 돋아나는데 그 힘으로 돌을 들어 올리는 거예요. 그래 내가 아주 감동했습니다. 그 뭐 풀 싹이 연약하지 않습니까? 그냥 그게 생명이기 때문에 힘이 있는 거예요. 그 싹이 돋아오르려고 돌을 들어 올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생명이라는 건 힘이 있습니다. 자, 다이아몬드가 뭐 아무리 비싸고 빛이 나도 그게 뭐 그냥 하나로 있지 뭐 그런 생명의 힘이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 이새의 줄기에서 싹이 난다. 그 다음 그 뿌리에서 싹이 돋아서 뿌리 내리는 거이고, 그 다음 한 가지가 나서 세 번째는 가지가 뻗어오릅니다. 마지막에 뭡니까? 결실할 것이요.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데는 요 네 단계를 거칩니다. 처음에는 싹이지요. 둘째는 뿌리 내리지요. 셋째는 위로 가지를 뻗지요. 네 번째 가서 싹이, 저 열매가 맺지요. 그 열매가 다시 또 땅에 떨어지면은 싹이 트지요.
싹이 또 트면서 뿌리 내리지요. 세 번째는 뭡니까? 가지를 뻗지요. 마지막에 열매를 맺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그렇게 한 단계 한 단계, 이사야서 십일 장 일 절에서는 몇 단계지요? 네 단계를 거치듯이 하나님의 나라도 하나님의 일도 교회 부흥도 한 아기가 자라듯이 차근차근 단계를 거쳐서 자라는 겁니다. 참 귀한 말씀이지요. 나는 이 부분에 특별한 경험이 있습니다. 내가 칠십사 년, 칠십오 년 감옥 살 때 얘기인데 천구백칠십사 년 일월 십칠일에 중앙정보부에 내가 잡혀갔습니다. 잡혀가서 두 달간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뭐 잠을 안 재우고 뭐 또 뭐 두드려 맞기도 하고 하니까 힘들어서 기도 제목이 하나님, 날 천국에 데려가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곤 했는데 그때 내가 오른쪽 가운데 손가락을 다쳤습니다. 손톱을 다쳤어요. 손톱을 다쳐가지고 손톱이 빠지게 되는데, 여러분 손톱 빠지는 경험 해보셨습니까? 아, 이게 힘듭니다. 아침에 일어나다가 기지개를 펴지요? 기지개를 켜다가 이 손톱이 이불 실에 탁 걸리면은요, 온몸이 자지러집니다. 어떻게 통증이 심한지. 이 세수하다가 머리카락에 이 손톱이 걸리면요, 온몸이 막 전기로 막 통하는 것 같아요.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내가 손톱 빠지는 게 또 빨리 안 빠져요. 천천히 빠집니다. 그래서 내가 손톱을 당겨도 보다가 만져보다가 그렇게 지냈는데 어느 날 아침에 내가 아주 중요한 발견을 했습니다. 뭔 발견이냐? 손톱이 조금씩 빠져나오는데 밑에서 새 손톱이 올라오는 겁니다. 새 손톱이 자라는 만큼 손톱이 빠져요. 그래서 내가 딱 기도 제목이 생긴 겁니다. 아, 중요한 것은 병들고 괴롭히는 헌 손톱 뽑는 게 아니고 새 손톱을 키우는 것이로구나. 새 손톱을 키우면은 헌 손톱은 저절로 빠지는구나. 내가 굉장히 영적 감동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내가 기도, 기도 제목이 생겼지요. 하나님, 나는 헌 손톱 원망하고 헌 손톱 뽑는데 내 청춘, 내 인생을 바치지 말고 새 손톱을 키우는데 내 인생을 투자하게 해주십시오. 우리 교회는 이 어려운 시대에 이 백성들에게 헌 손톱을 규탄하고 물러가라 막 그거 보다가 새 손톱을 키워서 헌 손톱이 서절로 물러나게 하는 일에 열심을 다하게 해 주십시오. 내가 기도하면서 내가 아주 생각을 깊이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손톱 빠지기 전에 언젠가 이 손톱이 빠지려면은 몸이 건강해야 세포 분열이 잘 되고 손톱이 빨리 빠지지 않습니까? 손톱이 빨리 자라려면 몸이 건강해야 세포 분열이 왕성해서 체력이 좋아져야 빨리 빠질 테니까. 그래서 내가 막 마음 먹고 운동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막 냉수 마찰하고 맨손 체조하고 막 또 그 콩밥을 주는데요. 콩을 꼭꼭 씹어서 먹었습니다. 그 콩이 단백질 아닙니까? 뭐 감옥에서 소고기는 못 먹지만은 콩을 잘 씹어 먹으면 뭐 소고기 뭐 못지 않을 테니까 콩밥을 꼭꼭 씹어 먹고 냉수 마찰하고 운동하고 그러면서 이제 체력을 돋아야 손톱이 빨리 자라는 거이다. 그리고 이제 손톱을 지켜봤는데 내가 손톱이 빠지면은 그걸 잘 챙겨서 감옥에 나갈 때 갖고 나갔다가 우리 집 가훈으로 삼아야겠다. 이렇게 큰 액자에다가 손톱 넣어놓고 벽에 걸어놓고 자손들한테 우리 집안은 헌손톱 나무라는 집안 되지 말고 새 손톱을 기르는 집안 될지어다. 내가 나중 손주들 보면은 손자들한테 할아버지 얘기를 들려주면서 너희는 헌손톱 붙들고 뭐 우왕좌왕하지 말고 새 손톱을 키워서 새로운 교회, 새로운 나라, 새로운 사람들을 길러내는 일에 투자해야 되느니라. 내 할아버지 노릇을 그렇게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서는 이제 언제 빠지나 하고 채려봤는데 어느 날 자고 나니까 손톱이 빠져버렸어요. 그러니까 손톱을 찾느라고 뭐 이불도 뒤지고 뭐 쫓겨는 방 아무리 뒤져도 없어요. 이놈 손톱이 어디로 갔나? 하와이를 갔나? 제주도를 갔나? 투덜거리면서 다 뒤졌는데도 없어져 버렸어요. 근데 지금도 아깝습니다. 그, 그 손톱을 찾았어야 되는데 우리 집에 그 가보가 될 텐데. 여러분 바로 그 얘기 아닙니까? 이새 줄기에서 싹이 나서 그 다음 뭡니까? 뿌리를 내릴 것이요. 뿌리 다음에 뭡니까? 가지를 뻗을 것이요. 그 다음에 열매를 맺을 것이다. 결실할 것이다. 우리 교회는 이 현실 정치나 경제나 아, 코로나나 이런 걸 보면서 보이는 데에 매이지 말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 의지하고 새로운 시대, 희망의 시대, 국민들의 용기, 그런 영적 정신적인 에너지를 넘치게 하는 일에, 새 손톱을 기르는 일에 집중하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발상을 바꿔야 돼요. 발상을. 발상을 바꿔가지고 새 손톱 키우는 걸 열심히 하면은 하나님의 때에 언젠가는 그렇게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사야서가 그래서 영감이 넘치는 책인데요. 이사야서 육십 장 우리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사야서 육십 장. 나는 이사야서를 읽으면서 늘 영감을 받고 영적 상상력을 펼치고 참 위로가 됩니다. 이사야서 육십 장 일 절 말씀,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 명령문입니다. 영어로 rise up, 일어나라, 떨치고 일어나라. 현실이 아무리 고단하고 어렵고 힘들더라도 용기를 가지고 확신을 가지고 일어나라. Rise up, 빛을 발하라. Be shine. 이렇게 시작을 해서, 자, 십오 절 말씀. 오늘 우리 결에, 우리 한국 교회, 우리 각 가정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자, 이사야 육십 장 십오 절. 전에는 너가 버림을 당하며 미움을 당하였으므로 너게로 가는 자가 없었으나, 그 다음 뭐라 그랬습니까? 이제는 달라진다. 영어에는 but now, but now. 옛날에는 너희가 죽수고 넘어지고 한숨 쉬고 실패하고 엎치락 뒤치락 했지만은 이제는, 그러나 지금은 but now, 이제는 다르다. 이제는 내가 너를 영원한 아름다움과 대대의 기쁨이 되게 하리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신강두레 교회와 신강두레 성도님들을 아름답고 대대의 기쁨을 주는 축복의 근원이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복의 근원이 돼야 돼요. 우리 신강두레 교회 때문에 이 양주시, 동두천시 이, 이 지역에 기쁨이 넘치게 되는 그런 교회로 우리가 처음에는 싹을 틔우고, 두 번째 뭡니까? 뿌리 내리고, 세 번째 뭡니까? 가지가 뻗어서 마지막에 열매 맺는, 이걸 뭐 이, 삼 년 만에 파떡 부흥돼 가지고 뭐 번쩍번쩍 해야지, 그래 생각하지 말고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뭐 우리가 긴 세월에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리는 그런 영적인 우리가 과정을 끈기 있게 인내 있게 견뎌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육십 장, 육십 장 이십일 절입니다. 이십일 절 말씀, 이사야 육십 장 이십일 절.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약속의 말씀이다. 그렇게 다짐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너 백성이 다 의롭게 되어 영원히 땅을 차지하리니. 여러분, 부동산 늘린다 그래 생각하는 분 없겠지요? 뭐 너희들이 뭐 땅을 많이 차지해서 땅 부자가 된다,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땅을 차지한다는 말은 이 나라, 이 백성들의 미래 주인이 된다 이 말입니다. 땅을 차지한다는 말은 통일 한국 시대에 우리 한국 교회가 이 백성들의 칠천만, 팔천만 동포들의 영적인 세계, 정신세계를 이끄는 정말 위대한 교회로 발돋움하게 된다. 거기에 신광두레 교회가 정말로 중요한 몫을 담당한다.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땅을 차지하리니 그들은 내가 심은 가지요. 여러분, 우리가 신강두레 교회 어쩌다가 온 사람이 한 가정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꺾어서 심은 겁니다. 하나님이 꺾어서 심었습니다. 하나님이 꺾어서 꺾고지로 심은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심은 가지요, 내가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여러분, 가정가정이 어렵고 힘들겠지만은 하나님이 손수 빚은 수제품, 핸드메이드, 손으로 만든, 하나님이 직접 손으로 빚은, 맺은 하나님의 작품이다. 작품. 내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영광을 나타낼 것이라. 여러분, 아멘 하십니까? 우리가 십 년, 이십 년 세월이 흐른 뒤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교회, 그런 가정, 우리들의 자녀, 또 넓게는 한국교회, 통일 한국 시대에 나는 항상 기도하면서 생각합니다. 앞으로 십 년 내지 십오 년 안에 북한 정권은 무너집니다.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북한에 가보면 알아요. 나는 북한을 여러 번 다녀왔기 때문에 잘 압니다. 저거는 망해가고 있는 나라지 나라 구실을 못합니다. 마지막에 핵무기 붙들고 그러는데 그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 여러분, 소련이 무너질 때 핵폭탄이 없었습니까? 칠천이백 개가 있었습니다. 소련이 칠천이백 개 핵폭탄을 가지고 주저앉은 겁니다. 북한이란 나라는 저는 망하게 돼 있습니다. 그 망하고서 우리가 정말로 성경적인 가치관으로 성경의 신앙 안에서 통일한국이 되어서 성서한국으로 이루어서 오대양 육대주의 복음 전하는 위대한 코리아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 비전을 가져야 돼요. 그런 확신을 가져야 됩니다. 긴가민가 쭈삣거리지 말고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믿어야 돼요. 예수님이 뭐라 그랬습니까? 믿음대로 될지어다. 예, 아마 하시지요? 믿는 만큼 이루어집니다. 적게 믿으면 적게 이루어지고 크게 믿으면 크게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가 믿느냐? 너 믿음대로 될지어다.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으로 받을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 마지막 절입니다. 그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누구의 때입니까? 하나님의 때입니다. 하나님의 때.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하나님의 때, 하나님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언제 풀어줄까? 한국 땅 백성을 언제 풀어줄까? 언제 정말로 좋은 나라가 되게 할까? 하나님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아멘으로 받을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